이번에는 간단 말이에요. 팬콘을 드디어 가요. 드디어 드디어 나랑 스케줄이 맞았어요. 트레저가 드디어. 얘네가 진짜 복이 없는 게 어떻게 GD랑 콘서트가 겹쳐요? 이게 무슨 일이야? 진짜 불쌍해 죽겠어 진짜. 트레저 빼고 다 가 GD 콘서트. 이건가? 안무가? 아, 난 진짜 요시가 GD 같아 그냥. 아, 여기 건드려가지고 못 건드리게 하는 거였구나. 아, 네, 아, 코피어싱 빼지. 이런 캠퍼스물에 코피어싱 안 어울린단 말이야. 어, 뭐야. 어, 뭐야. 어, 눈물 날 것 같아. 어, 진짜 눈물 날 것 같아, 진짜로. 에필로그까지. 아! 헐. 쟤 도영이 좋아해? 아, 잠깐만, 나 다시 봐야겠어. 이게 도영이가 주인공인 거야? 나 얼굴 보느라 내용을 잘 못 봤나 봐. 내가 도영이가 주인공인 그런 뮤비의 내용이었던 거야, 이게? 너무 마음에 들어. 얼굴이 너무 내 스타일이야. 너무, 너무, 너무. 너무, 너무, 너무. 잠깐만, 뮤비, 그러니까 도영이가 주인공이라 생각을 하고 뮤비를 봐보자, 한번. 아, <laughs> 침 나와. 잠깐만, 지금 학교야. 김진규가 시작을 했어. 뮤비 해석해볼게요, 제가. 다 같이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, 여자를? 어, 우선 여자를 쳐다보고 있어. 소중한도 여자를 쳐다봤어. 하늘이 맑아졌어, 여자를 보고. 그 얘는 악필로 글씨를 쓰고. <laughs> 노랑해? 어, 잠깐, 나 못 봤어. 헉, 노랑해. 오케이. 박지훈도 봤어. 댄스 콘테스트를 아는 거야. 우리 나가자. 아, 잠깐만, 화질이 왜 이래? <laughs> 화질 720이야. 말도 안 되잖아, 이거는. 다 같이 춤을 배우는 거야, 이제. 대회를 나가야 되니까. 댄스 크루가 결성된 거지, 지금? 요시는 여자를 안 좋아하는 건가? 그냥 같이 팀 나가는 건가, 그냥? 아. 톡톡? 아까 그 장면? 어깨를 부여잡는다. 이제 못 건든다. 아, don't touch me. 아, 정한이는 고민을 하고 있네? 이별, 약간 시련을 맞은 것 같아. 어? 괜찮아 하는 거야, 애들이. 아, 맞는 것 같아. 어, 박지훈 김진규 좋아하는 거야, 뭐야, 왜 저래? <laughs> 아, 시련 아픔을 나누는 건가? 아니 근데 박지훈 아직 여자를 좋아하고 있나 본데 yellow? <laughs> 어 그래, 재혁이는 고백을 한 것 같아. 디데이가 온 거야. 6. 아, 왜 6이야 근데? 어 그래, 디데이 어쨌든 아무튼. 아, 난 여기 왜 이렇게 눈물 나. 아, 댄스대회 디데이였구나. 아무튼 사랑을 하는 노란 꽃. 시작됐어 나의 사랑의 계절. 손가락 yellow yellow yellow. 해가 지다 또 이제로 사랑을 계속 시선은 yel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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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llow. 아, 얘는 너무 느낌 좋아. 지금 진짜 느낌이 좋아. 아, 여자애는 어쨌든 도영이를 좋아하고 있던 거네. 도영이가 승자인 거잖아? 아, 박지훈은 고백도 못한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된 거지? <laughs> 정환이는 오케이, 받아들인 것 같아. 여자애가 자기 안 좋아하는 거. 박지훈은 어떻게 된 거야? 나만 모르는 거야 또? 너무 너무 좋잖아. 수록곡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유튜브는 짜증나는 게 이게 가사가 안 뜬다고 유튜브 뮤직은. 아, 답답해 죽겠네 진짜. 아, 이거 언제쯤 이게 유튜브 뮤직은 그냥 빠딱빠딱 정리해서 주는 거야 나한테. 나 수족냉증. 너야. 아, 이거 약간 비유하기 어렵다. 무슨 느낌이지? 뭔가 드라마 느낌은 아니야. 너와 너와 있으면 사르르르 사르르르르르 몸도 굳어버린 맘도 녹아내리네. 곧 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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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르르르르 사르르르르. 이거 약간 그 팬콘 할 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꽃 좀 나눠주면 좋겠습니다. 트레저님. 제 거 보고 계신가요? 사르르르르르.
아, 느낌 너무 좋아. 느낌 너무 좋잖아. 다음, 다음. 아니, 이건 약간 내 취향 아니었던 것 같아. 아, 나 발라드가 왜 나 듣기가 힘들지, 난 발라드가. 나는 진짜 이런 발라드가 귀에 익을 때까지 끝까지 듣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. 아. Last night 너와 내가 했던 말 moonlight 너의 눈에 비친 나 마마마마마마마 나 행복했던 사람 아, 아무튼 너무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. 잘 들었습니다, 진짜. 오늘 그리고 또 하필 제니님이 컴백을 하셨잖아요. 저 얘네들은 왜 이럴까? 왜 이렇게 시기를 못 맞춰, 얘들아, 시기를. 어? 물론 제니가 컴백을 안 했어도 뭐 비슷했겠지만 암튼 시기를 못 맞춰, 얘들아. 아우, 노랑. 노랑해? 어, 노랑해 미쳤나봐. 내 입에서 이런 노랑해라는 말이 나오다 진짜 끔찍하다. 세상에.